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 장기전세주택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전세와 월세를 전전하며 불안정한 주거 생활을 했었는데요. 계약 만료 때마다 보증금 인상 걱정에 잠을 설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장기전세주택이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고 덕분에 지금은 훨씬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좋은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제사십구 차 모집 공고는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에 발표한 내용인데요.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은 사십구 제곱미터, 약 십오 평형으로 이 세대를 모집합니다. 송파구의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교통 환경을 누리면서 합리적인 전세금으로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의 임대차 계약기간은 기본 이 년입니다. 하지만 입주 자격을 계속 유지하면 이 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할 수 있어요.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하니 사실상 내 집처럼 오래 살 수 있는 셈이죠. 갱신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소득 기준을 초과하면 임대보증금이 할증될 수 있어요. 소득 초과 비율이 십 퍼센트 이하면 최초 갱신 시 백 퍼센트, 이 회차 이상 갱신 시 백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삼십 퍼센트 이하면 백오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초과 오십 퍼센트 이하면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만약 소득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일 회에 한해 백이십 퍼센트 할증으로 재계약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재계약이 불가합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장기전세주택 거주 중에 출생한 자녀가 있다면 할증 없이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입주 후에는 반드시 해당 주택으로 전입신고를 해야 하며 입주 자격 유지 조건을 회피할 목적으로 전입신고를 하지 않으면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의 전세금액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사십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전세보증금은 총 삼억 천팔백칠십오만 원입니다. 계약 시 계약금으로 십 퍼센트인 삼천백팔십칠만 오천 원을 납부하고 입주 시 잔금 구십 퍼센트인 이억 팔천육백팔십칠만 오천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계약 면적은 전용 사십구 점 구이 제곱미터에 주거공용 십팔 점 구사 제곱미터, 기타 공용 삼십육 점 삼사 제곱미터를 합쳐 총 백오 점 이영 제곱미터입니다. 십오 평형 치고는 효율적인 설계로 실사용 공간이 넉넉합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으로 세대별로 원하는 만큼 난방을 조절할 수 있어 관리비 절감에도 유리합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준공 및 등기사항 정리가 지연되면 대출이 불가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세요. 보증금액에 따라 대출이 제한될 수도 있으니 개인별 자금 계획을 미리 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은 서울 송파구 송이로 삼십일 길 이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세대는 금의 모집 이 세대입니다. 사십구 제곱미터 약 십오 평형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일 인 가구나 신혼부부가 생활하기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이 단지는 팔 호선 문정역과 가까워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문정법조타운과 가든파이브 쇼핑몰이 인접해 있어 업무와 쇼핑이 편리하고 송파둘레길과 올림픽공원도 가까워 여가생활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주변의 학교와 병원, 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요. 재공급 세대이기 때문에 도배나 장판 등 일부 마감재의 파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파손 부분은 공사에서 교체해주지만 마감재 전체 교체를 원하시면 입주자 본인 부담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청약 신청 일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은 공사 건설형 재공급 주택으로 일 순위 접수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부터 구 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이 순위는 일월 십 일 월요일, 삼 순위와 사 순위는 일월 십구 일 월요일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신청은 인터넷 청약의 원칙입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홈페이지에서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인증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접수 가능하지만 마감은 각 순위별 마지막 날 오후 오 시까지입니다. 방문 청약은 중증장애인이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만 가능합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이 층 강당에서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오 시까지 접수받으며 점심시간 십이 시부터 일 시는 제외됩니다. 서류심사 대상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 일이고 대상자로 선정되면 이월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등기우편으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일반 우편이나 택배, 방문 제출은 인정되지 않으니 반드시 등기우편을 이용하세요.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은 전용면적 사십구 제곱미터로 오십 제곱미터 미만 구간에 해당합니다. 소득 기준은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맞벌이 가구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까지 가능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팔백오십만 원 이하, 맞벌이는 약 천백만 원 이하입니다. 총자산 기준은 육억 사천만 원 이하이며 자동차 가액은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으면 자산 기준이 완화되어 한 명이면 칠억 사백만 원, 두 명 이상이면 칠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조건도 있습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약정 납입금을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경우 일 순위 육 회 이상이면 이 순위 미가입자나 그 외는 삼 순위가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하며 서울시 거주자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특히 강동구, 강남구, 광진구 거주자가 연접자치구로 해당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 장기전세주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송파구 송이로에 위치한 사십구 제곱미터 약 십오 평형으로 이 세대를 모집합니다. 전세보증금은 삼억 천팔백칠십오만 원이고 계약금 삼천백팔십칠만 원으로 송파구에서 최장 이십 년간 거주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일 순위 청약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부터 시작되니 자격 요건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미리 준비하세요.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십 일, 입주는 팔월부터 가능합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피디에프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주변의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